41.5cm를 잡으시고 계측하다가 어망이 늦다가 빠졌다고?
네, 이따가.
아유, 억울하다.
이렇게 됐으니까.
아유, 그거를 어망을 완전히 풀어서. 아유, 그래 하여튼 사자는 세레머니도 못해요. 도망가니까. 이야, 훌륭합니다. 어제 바람 불고 장렬했는데 그 와중에도, 야, <laughs> 미치겠다. 조사님
여기 사자 하나 있을 거야.
또 있어. 토종이네. 미치겠다. 어디 있어 계측자.
아, 이렇게 열어놓고
우와, 야, 올해 최대 마리수. 올해 최대 마리수. 미치겠다 진짜. 조사님, 나 진짜, 야, 올해 어제 바람이 장렬하게 불었는데도 이렇게 붕어가 나왔어. 나는 실력이랍니다.
실력이 아니고 운영.
우리 조사님. 아유, 실력이지 뭐. 뭐든지. 올해 열심히 조사님 맨날 거의 매주마다 출근을 하시더라고. 그러니 초평의 붕어가 조사님의 성실과 근면과 실력에 굴복을 하지. 얘네들도. 와, 진짜 예쁜 토종붕어 나왔습니다. 자, 아주 얘는 그냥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습니다. 깔끔하고 얼마나 예쁜지. 아이고, 우리 조사님이 역시 초평집을 그냥 명예를 빛나주는 거야. 자, 조사님. 자, 볼게요.
뭐예요, 그거?
자, 일단은 살을 드러내놓고, 여기 살을 드러내놓고, 자, 촬영을 해봅니다. 자, 아주 얌전한 놈입니다. 얼마나 얌전하고 이쁜지. 얘가 좀 약간 일자로 피면 더 나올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41.5, 41.5. 아주 어마어마하게 뻐근뻐근 거리고.
어제도 컸는데, 그게.
아, 어제 나간 건 좀 아깝습니다.
어저께.
자, 계속 재겠습니다. 자, 계속 재겠습니다. 자, 딱 봐도 지금, 야, 작은 놈이 이게 아주 이쁩니다. 딱 봐도 지금. 자, 두 번째. 아유, 자, 전부 다 잴 겁니다. 전부 다 잽니다. 의지를 가지고. 자, 의지를 가지고.
이거 봐도 되죠?
자, 일단은 자, 놓고 최종 촬영을 할 거니까. 얘 허리급 37, 37, 37. 또.
이건가?
자, 또 그거 주십시오. 37. 이렇게 해서. 아유, 얘는 색깔이 너무 이뻐. 어유, 골드 30, 얘 38.5, 38.5. 또. 자, 계속 재갑니다.
근데 이거
그것도 갖고 오십시오. 야, 좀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다. 38.5. 와, 얘는 조금 약하지만 34, 34, 34.
안 쟁겼어. 어떤 거죠?
또 여기 4개 쟀어. 4개.
여기죠.
지금 4개 쟀죠. 이거. 그렇죠. 그거 작은 놈. 야, 자극하지 마. 형님들 자극하면 형님들 팀에 정신 없단다. 자, 얘도 허리급. 어우, 날씬한데 허리급이네요. 35.
아, 좀 가만히 있어봐. 좀 촬영 좀 하자. 자, 촬영 좀 하자. 35, 날씬한데 35. 아유. 자, 일단은, 자, 우후, 정신이 없다. 자, 일단 5수 했어, 내가. 자, 여기 산란하는 거 지금 보입니다. 산란하고 있습니다. 자, 알고 계세요?
이거 다 했나요?
그 안에, 그거, 잠깐만.
이거 한 것.
이건 했어, 이건 했어. 조사님. 이건 했고, 저거 줘보세요. 그거 줘보세요. 그거 줘보세요. 자, 얘가 33, 꼬리가 있습니다. 33. 자, 그 다음에 그거, 그 나머지는 이제 옆으로 갈게요. 얘는, 아, 월척만, 얘도 30. 자, 얘도 30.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원형. 자, 뺑 둘러서. 자, 아유, 자, 1군단, 2군단. 야, 자, 걔는, 그래도, 그렇죠.
얘 버릴게.
그렇게 해도 돼. 자, 좀 촬영 좀 하자. 촬영에 좀 협조해줘. 자, 중요한 건, 자, 보세요. 중요한 건, 자, 지금, 자, 제1 외곽순환도로 완성, 제2 외곽순환도로, 지금 그 3분의 1, 지금 뭐 돌고 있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조사님. 자, 고속도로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번에 열차도 한번 갈까요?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여기서 4자. 오, 쭉 돌고, 이게 작은 놈들도 이렇게 돌았습니다. 자, 화이팅 하셨습니다. 거기 4자 한번 잡으셔야죠. 자, 조사님, 41. 어휴, 진짜 자랑스럽습니다. 뭐, 조사님, 아니, 진짜 낚시 시작한 지 얼마나 했죠?
전문적으로 한 건 이제 작년 10월 달부터.
작년 10월 달부터 낚시 자체를 시작하셨다고?
예. 아니요.
낚시는.
낚시한 지는 한 30년 되는데, 이제 적극적으로 한 거는 이제 작년 10월부터.
30년 됐는데, 작년 10월부터. 4자, 초평지 4자 지금 처음인가요?
처음이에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 입질이 어땠습니까?
<laughs> 입질이 한 마리 물고 들어가더니 쭉 올리면서 이제 그때 챈 거예요.
그때 한마디 올릴 때 쫙 친 거 한마디밖에 안 올리네.
예, 올릴 때. 예.
나머지들은요?
나머지는 다, 그건 다 올렸어요.
아, 얘만 한마디 정도만 한마디 정도만 올리고 쭉 더 크게.
얘만. 끌고 들어가서 이제,
아, 그 다음에 뭐 먹고 나왔어요?
저기, 딸기, 요건데,
이거 쓰신, 요거 딸기하고 뭐 섞은 거예요?
딸기하고, 딸기 보리, 그리고 또 뭐지?
네.
네.
어분.
딸기보리 어분.
예. 그거하고 이제 저기 뭐야.
아, 그렇게 섞어요.
토고하고 이제 9, 9.
9까지.
세 가지 섞었습니다.
세 가지.
예.
그렇게 해서.
예.
그 다음에 시간. What time?
시간 오늘 아침 8시 반.
8시 반.
예.
자, 그러면 대충 시간을 좀 말해주세요. 왜냐하면 다른 조사님들 궁금하니까. 이것들이 몇 시 정도 나왔어요?
이거는 다 4시 반, 오후 4시 반부터 저기 8시까지 나온 거예요.
오후 8시까지. 와, 싹 다.
예.
전부 다. 얘도.
예.
근데 얘가 이렇게 따로 별도로 해서 스트라이크를 또 홈런을 콜인원을 날리네. 그 다음에 몇 칸대에서 대체적으로?
칸대.
네 칸?
세 칸.
세 칸대?
예.
오케이, 세 칸대에서 싹 다.
예.
아, 그렇습니까? 아, 궁금한 게 많은데 어쨌든 비법은 뭐 있다면 좀 따로 없을까요? 우리 조사님의?
비법은 이제 템포 낚시로 했죠. 저는 이제 10분마다 한 번씩 계속 갈아줬어요.
계속 계속 갈아주시고.
예. 예.
조사님이 스타일은 뭐 저기 뭐야, 뭐 어느 정도 사이즈 뭐 그런 거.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집업할 때는 좀 크게 달고 밤같이.
집할 때.
그다음에 이제 미끼 할 때는 이제 조그맣게 이제 콩알보다 좀 약간 크게.
조그맣게. 아, 약간 크게.
예.
그래서 계속 그냥 엄청 힘들겠다, 조사님. 어쨌든.
원래 낚시가 그게 더.
<laughs> 템포 낚시로 열심히 하셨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